아, 과연 이 연세대학교의 이도형 선수가 좋은 기운을 이번 사 세트에서는 가져올 수 있을지.
그렇죠. 이제 고려대 전욱태 선수는 주술사, 아까 일 세트에 법사에 패배했던 주술사만 하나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네.
이제 연대 측의 이도형 선수는 방금 이 연패를 한 흑마법사와 사냥꾼이 남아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뭘로 대처하는 게 더 좋은 방법일까요?
사실 이제 양 두 개로 모두 승리를 거둬야 되, 되기 때문에
네.
음.
상관은 없지만 역시 약간 기세가 꺼진 흑마법사를 뒤로 하고 사냥꾼 먼저 꺼내는 모습입니다.
사냥을 시작하지. 둠해머를 위하여.
자, 양 선수의 선택 과연 어떤 식으로 이어질지.
그렇죠. 어, 연세대학교 이도형 선수는 지금 미드레인지 사냥꾼으로 보입니다.
음.
사자와 뭐 감염된 늑대 이런 카드들로 미드레인지 싸움을 해주다가 야생의 부름으로 덱 파워를 확 높이는 덱이죠.
음. 자, 그에 반면 이 고려대학교의 전욱태 선수는 어떤가요?
와! 뭐 일, 이, 삼!
오,
역시 다시 한번 기세가 왔어요.
음.
붙는군요.
그렇죠.
막판 갈 수도 있겠는데요.
이도형.
네.
이거 아까도 이제 핸드가 많이 말리, 말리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수, 주술, 주술사가.
네네네.
아, 네.
지금도 핸드가 약간 이런 템포를 맞춰줘야 되는 덱을 상대로는 마나엘 토템 이런 카드는 사실 별로 필요가 없거든요.
음.
지금 그래서 멀리건에서 굉장히 긴 고민을 하고 있죠.
다 바꿨어요.
그렇죠. 빠른 카드 찾아야 돼요.
자, 이게 과연 흐름이 올 것일지.
아, 그래도 한 장.
이놈을 추격해주.
와, 지금 핸드 보니까 추격할 수
오.
정령들이 하늘을 파, 정령들이
있을 것 같은 거예요.
네네네.
하늘을 파, 정령들이 하늘을 파괴하러 가지.
매치 포인트. <laughs> 네, 응수해주는 지금 전욱태 선수.
<laughs> 자기도 알거든요. 앞에 이제 관중들의 반응 보면은.
그렇죠. 와, 이거 한 땀 한 땀 끊을 수 있는데, 아, 지금 당장 필요한 카드는 아니에요. 이런 토템의 힘을 쓰는 토템술사가 자신보다 빠른 덱에 약하다는 평가를 많이 받거든요.
음.
지금도 사냥꾼이 이렇게 일 코스트부터 강한 하수인을 내놓는다. 이런 토템의 힘은 토템에 버프를 주는 카드인데 그냥 두들겨 맞다가 아까처럼 끝날 수도 있어요.
네.
음,
시간을 주지 않고 빨리 끝내는 게 이도형 선수에게 유리하겠네요.
그렇죠. 이제 이도형 선수는 그렇게 뒷심이 발휘, 발휘되기 전에 뭐 토템이 깔리고 토템 힘이 발리고 이러기 전에 템포를 몰아붙여야겠죠. 아, 여기서도 불타는 토템이 나왔으면은 이제 교환이 됐을 텐데 안타깝게 그냥 돌발톱이 나와서 교환을 당했죠.
네. 하나 잘라주고 있는 이도형.
음.
네. 여기서 토템지기를 내서 토고를 뽑는다? 이게 핸드가 워낙 안 좋기 때문에 그런 행운이라도 발휘해야 될 것 같아요. 전욱태 선수는.
네.
중요합니다. 여기서 기본 토템 나오면은 진짜 여기서 게임 끝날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전욱태 선수의 이 캠에서 손가락 위치 조심해야 됩니다. 가운데가 올라오면 안 돼요.
이건 어떨까?
네. 아, 고민이 많습니다.
자, 양 선수 정말 이 고뇌에 빠져 있네요.
그렇죠.
네.
이도형 선수는 아마 아, 빨리 내고 넘기지, 나 빨리 야생의 번 내고 싶은데 지금 이 생각하고 있을 거거든요.
네네.
계산합니다.
이건 어떨까?
지금 대무로 자르고 가자니 하수인이 또 쭉쭉 나오면 어차피 답이 없고, 토템지기를 내자니 기본 토템이 나오면은 그대로 필드를 쭉 뺏기고.
네. 저 웃음의 의미는 뭘까요?
아,
전욱태. 방금 활짝 웃었거든요.
그렇죠. 뽑아보겠다.
어.
그 미소인 것 같죠.
자, 한번 가볼까? 이런 생각인가요?
자신도 그런, 과연 그런 행운을 바라는 게 터무니없다는 걸 알지만, 아!
<laughs> 아!
아!
아, 지금 눈치 없이 미소 띠고 있는 지금 <laughs> 치유 토템.
세상에서 제일 얄밉죠?
그렇죠. 저게 루시우거든요.
어.
광역기라는 루시우인데, 아, 울면서 루시우에 지금 버프 걸어줬어요.
<laughs> 야, 정말 저것만큼 안 좋은 상황이 없죠.
그렇죠. 저기에 바르려고 넣은 카드 아니거든요. 와, 지금도 베스트인.
되네요. 이도형 됩니다.
여기서 또 침까지, 아, 그래도 다행히 버프를 발라준 덕에 죽진 않았고요.
어. 자, 그런 사이 농구 종목에서는 연대가 고대를 상대로 일 쿼터 이십오 대 십육으로 이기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왔어요. 이 흐름이 온 것일까요? 어, 되게 지금은 분위기가 좋네요, 이도형.
그런가요? 그러게요. 어, 지금 거의 필드를 압도하고 있죠. 이제 아까 일 세트 같은 경우는 사수를 뭐 템포 법사는 하늘빛 비룡 정도에 써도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사실 사냥꾼은 누구나 아는 하스스톤이라 하시는 분들은 악명 높은 그 사바나 사자가 기다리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사수를 못 쓰는 거예요.
음.
가지고도 있어요, 이동현 선수가 또. 물론 지금 당장 쓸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이건 어떨까?
자, 그 타이밍을 기다려야 되는데 전욱태.
와, 지금 이도형 선수 탄탄대로예요. 동, 장궁, 동전 뭐 사자도 됐고요.
음.
아, 이러면은 웃죠.
아, 썼네요.
손에 사자가 있는데 여기다 사수를 쓴단 말이야?
음.
아, 지금 웃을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습니다. 하지만 포커페이스 유지하고 있는 이도형. 이도형!
자, 깊어지죠?
그렇죠. 그렇다고 저 개구리를 대지 무기를 쓰고 잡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음. 아, 안 돼요. 안 돼요. 그거 나, 와!
아!
가나!
아! 아, 진짜 아까 일 경, 일 경기에서 피욕망 대지무기에 이어서 이번엔 개구리를 대지를, 대지무기를 잡는 모습.
네. <laughs>
아, 너무 가혹하네요, 개구리에게.
그렇습니다. 자, 이도형은 활짝 웃을 수 있는 상황.
네.
그렇죠. 루시우는 여전히 필드를 지키고 있고요. 아, 보지도 않죠.
네. 네, 치유를 해줄 수 있는 친구들이 없어요.
그렇죠. 원래 힐러를 먼저 잡으라고 배웠는데
네.
네.
거의 뭐 그냥 허수아비죠.
<laughs>
힐러만 남았습니다, 지금.
네.
맞습니다. 정말 힐러를 먼저 잡아야 게임이 편해지는데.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이거 뭐 그냥 스타원에서 메딕이 촛불 시위하고 있는 거랑 지금 똑같은 거잖아요, 지금.
그렇습니다.
아, 굉장한 표현력입니다.
네, 메딕만 남았죠?
그렇죠.
이건 어떨까?
자, 정말 전욱태 선수의 마음을 누가 표현할 수 있을까요, 지금?
그렇죠.
네, 답답합니다.
정리하고 뽑자, 에이.
정리하고.
자, 박치기.
여기까지 토임을 거나요? 와, 지금 촛불 시위하는 친구한테 기회도 안 줬어요. 침을 저기에 뱉었으면은 킬이라도 했을 텐데.
네.
그래도 이제 토템에 버프를 줬기 때문에 다다음 턴에 썬더블러프 영웅 능력으로 한번 필드를 꽉 잡을 수는 있어요.
음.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동전 사바나 사자. 아까 전에 사술이 빠졌는데 하나 더 있다고? 이렇게 그냥 생각하고 바로 낼 수 있죠.
네.
충분히 배제할 만합니다.
자, 자신의 이두박근을 열심히 뽐내고 있는 이도형.
<laughs>
하스스톤이 이게 정신력이 강해야 되거든요.
그럼요.
평소에 헬스를 좀 열심히 해야 됩니다.
전욱태는 명상하고 있어요, 지금.
그럼요.
네.
그렇죠.
고요를 체험하시오.
음. 제냐타입니다, 제냐타, 전욱태.
네. 전욱태 스킨 한번 나오나요?
어.
<laughs>
자, 승리하면 충분히 나올 수 있죠?
그렇죠.
혼연일체. 의자도 빨간색이에요.
네. 초월 쓰기 직전입니다.
어, 그래도 사바나보다는 한번 돌아가주는 모습입니다. 어, 이번에 약간 그래도 템포가 많이 느려졌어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전욱태 선수에게도 기회가 오는 게, 물론 체력이 많이 빈사 상태가 되었지만
어. 음.
네.
도발이 잘 붙는다, 심연의 괴수 같은 도발이 붙는다면 필드를 한번 잡아낼 수 있어요. 토템을 바탕으로. 아, 그런데 이도형 선수가 이번에 동전 사바나 사자를 안 한 거는 그냥 장궁으로 찍다가 살상 쓰면 끝나겠다, 개뿔 살상이면 킬각이 나오겠다라고 판단한
네.
음, 음.
거죠.
음.
개를 풀고 살상까지.
그렇죠. 저 미소 짓는 토템들이 그냥 사냥개만 불려주는 용도로 끝날 수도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아, 부담스러워요. 많이 깔면은 강아지 다 풀리거든요.
그렇습니다. 지금 만약에 토템이 두 개 이상 남아있고 도발이 나오지 않는다면 킬각이죠.
음.
개, 개들을 풀어라, 살상명령, 장궁을 하면은 이제 십일 데미지가 나오기 때문에 킬각이 지금 잡혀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리고 피할 방법이 없어 보이죠.
음.
외통수.
그렇죠. 뭐 소용돌이 차원, 여기서 도발 토템.
아.
아! 정작 필요한 토템은 안 나와요.
정말 이러기도 힘들 것 같은데요.
여기서 차원문을 써서 도발을 뽑는다 할지라도 이제 할머니가 늑대로 변신하기 때문에
네.
음.
음.
데미지가 더 늘어나서 막을 수 없고요. 아, 이러면은 킬각이 잡혔죠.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그냥 바로 때리면 됩니다.
그렇죠. 바로 시원하게 깨물고.
그렇.
네, 속, 와, 오른쪽에서 속사까지 붙었어요.
차. 하나, 둘.
속사.
그냥 영능력.
깔끔.
아,
네.
하게 마무리.
영능력. 아, 팽팽하네요.
자, 이도형 필승.
네.
곤양을 추격해주마.
고양이 추격해줘.
자, 이렇게 해서 양 선수의 경기는 끝날지 모르네요. 연세대학교의 이도형 선수가 사 세트를 가져가면서 이 대 이 타이 스코어를 만듭니다.
그렇죠. 그렇죠. 이제 앞 종목에서도 타이를 지금 기록하고 있는데 이제 정말 타이고 이번 경기로 무게추가 기울어지겠죠.
네.
네, 자, 이도형.
흑마와 주술사가 남았습니다, 이제.
그렇습니다.
네. 굉장히 오늘 주술사가 안 풀리는, 네, 그런 지금 상황인데, 자, 마지막 경기는 한번 핸들을 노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좀 운을 노려봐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주술사의